어, 이 친구 때문에 망했어요 지금.
아, 알았어, 알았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까지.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요, 그런 거 많이 보셨죠? 카페 같은 데나 아니면 블로그 같은 데 제품 리뷰를 했어요. 뭐 유튜버들 이제 뭐
음,
음,
제품에 대한 이제 후기를 올렸을 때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또 리뷰를 달 수도
댓글, 아, 리뷰,
막
있고, 예.
댓글.
언박싱 이런 영상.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리뷰를 달면서 제품을 만든 사람들 아니면 그런 홍보를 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좀 안 좋은 이제 댓글을 달았을 때 뭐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겠다, 좀 겁을 준다든지, 예, 그런 게 있었어 가지고 사실 저희한테도 그런 거를 또 메일로 주실 때가 있어요.
음. 강제로 글을 내리게 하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했는데 어, 처벌을 받게 되나요?
예,
이렇게 로프한테 메일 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런 부분을 조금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네.
저도 그건 정말 그 문의사항으로 많이 들어오거든요. 성형외과인데 갔다 왔는데 수술이 마음에 안 들게 됐다.
음, 그런 것도 많아요.
그래가지고 내 카페에다가 뭐 그 성형외과가 수술을 못한다 이런 식으로 썼는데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당했다.
맞아요. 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런 문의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어느 법조항이 적용되는지부터 일단 말씀을 드리면, 우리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줄여서 정통망법이라고 하는데,
예,
음.
제칠십 조 일 항에 보면은 그 사람을 비방할 목적으로 정보통신망을 통해서 공공연히 사실을 드러내서 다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 상당히 형이 세네요.
그렇게요.
예, 이렇게 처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는 비방할 목적, 비방할 목적이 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겠죠.
<laughs>
<laughs> 왜 여기를 쳐다보면서?
그러니까 지금 눈빛으로 날 비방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너 좋아해. <laughs> 그래서 비방할 목적이 있는지가 중요한데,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달았을 때 카페 등을 통해서 내가 이 제품에 대해서 후기가 좀 다를 수도 있잖아요. 내가 느낀 바는 안 좋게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리뷰를 남겼을 때 과연 이것이 비방할 목적에 해당이 돼서 처벌을 받는 것이 되느냐.
예.
제가 이제 판례를 찾아봤어요. 근데 판례가 있어. 있어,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판례가 있었어요. 판례가 어떻게 설시를 하고 있냐면, 이 사건이 문제가 된 게 어떤 시설을 이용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후기를 좀 남겼는데 약간은 좀 과대한 내용으로, 조금 이제 좀 부정적인 내용으로 이제 리뷰를 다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과연 정통망법 위반이 되느냐 이런 게 있었는데, 결론은 일단 안 돼요. 안 되는데 비방할 목적이 없다고 봤거든요. 그래서 판례가 그렇게 본 이유가 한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어,
일단은 그 비방할 목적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을 할 때 해당 적시된 사실의 내용의 성질을 고려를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사실 공표가 이루어진 상대방의 범위, 표현의 방법, 예, 이렇게 세 가지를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비방할 목적이 있는지를 보는데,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시설을 이용하고 나서 올린 그 사례에 대해서는 이제 판례가 똑같이 봤어요. 이 내용을 올린 거를 어떻게 보면 주관적인 이용 후기다. 그 사람의 주관적인 이용 후기에 불과하고, 그 다음에 인터넷 게시글의 주된 내용이 객관적 사실에 부합한다. 일부는 좀 과장됐을 수는 있겠지만 주된 내용이 객관적 사실에 부합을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럼 약간 좀 구라를 섞어도,
그렇죠. 약간 과장해서.
그 글을 쓰다 보면 과장이 좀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정도는 이제 용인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인터넷 카페라는 것이 사실은 그거를 검색을 해서 들어온 사람들이 이제 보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검색하는 대상자들에게 오픈되어 있는 정보도 한정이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내용의 글을 올린 것은 비방할 목적보다는 공공의 이익에 부합을 한다라고 봐서 네. 이게 구성요건 해당성이 없다고 봐서 이 사람은 이제 처벌을 받지 않은 거죠.
아, 그럼 그 사람이 비방할 목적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위법, 아, 아 구성요건 해당성 맞구나. 위법성, 위법성 아닌가? 비방 목적은?
여기 사회법률 법리 구성요건이었어. 어.
아, 알았어, 알았어.
이 친구 때문에 망했어요 지금. 구성요건 해당성이 없다고 해서 이 사람은 처벌을 받지 않았어요. 예.
그럼 그 사람이 비방할 목적이라는 것 자체는 사실 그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가 보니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성민이 마음속에 있어요.
예,
뭐 물론 제 마음속엔 비방할 마음이 많이 들어있긴 한데, 근데 뭐 밖에서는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럼 이제 그 사건의 내용이라든지 정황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이제 판단을 한단 말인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표현이 어쨌든 그 전체적인 그 문구랑 그 다음에 이제 누구에 오픈이 되는지, 예, 그리고 일부 그런 과장된 부분이 있겠지만 주된 내용이 과연 사실과 부합을 하는지, 이런 정도의 내용이라면 약간은 좀 불편한 내용, 아, 나는 이거 이용했는데 이런 부분 좀 아쉬웠다, 이런 부분은 좀 보완했으면 좋겠다, 이 정도는 뭐 전혀 명예훼손의 소지가 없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저한테 그 상담 문의 전화가 오시는 분들 보면은 이러이러한 상황이 있으니까 내가 비방할 목적이 아니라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되는데, 항상 그냥 억울합니다. 나는 그냥 단순히 다른 사람들이 나처럼 이렇게 당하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정보 차원으로 비방할 목적이 없었다. 음. 이런 말만 반복을 하시고 그 다른 객관적인 정황들을 조금 더 집중해서 주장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계속 그렇게 그냥 뭐 나는 억울합니다 이것만 반복하시다가 벌금 맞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너무 억울함을 <laughs> 표현하시더라도 좀 사실과 섞어가지고, 예, 좀 아쉬운 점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저희가 그 리뷰를 했을 때 과연 이게 명예훼손이 되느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객관적인 평은 사실 공공의 이익에 부합해요. 뭐 우리 성민 씨가 또 이제 이용을 해볼 수도 있고, 뭐 성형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좋은 정보 같은 경우에는 좀 널리 널리 소비자들이 좀 알 권리도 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와닿을 수 있게 그런 조심스럽게 좀 표현을 하시는 거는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뭐 무슨 뭐 특정 업체나 제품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뭐만 하면 다 명예훼손한다고 하면은 그건 진짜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거잖아요.
그런 예.
그런 문제가 있죠. 예.
그래서 구독자님들 신중하게 이렇게 리뷰 남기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나 법적인 내용 궁금한 거 있으시면 메일로 보내주시면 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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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또 다른 재밌는 영상을 보시려면 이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구독 눌러주실 거죠? 구독은 무죄니깐요. 구독 눌러주실 거죠? 구독은 무죄, 무죄니깐요. <laughs> 아, 눌러주실 거죠가 너무.